네, 광야의 소리가 들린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아, 그래서 우리가 사월의 마지막 주, 음, 창조로부터 벌써 둘째 날 월요일 Monday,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열두 시 오십이 분 lunch time이 되었네요. 아, 저는 잠깐 뭐 여러 가지 동사무소 일도 보고 그러다가 지금 현재는 차량 그 검사를 받으러, 그죠? 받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만은, 어, 지금 현재 보니까 날씨는 상당히 흐리고 뭡니까 그 미세먼지 또 가득해요. 영적인 세계와 똑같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지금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칠 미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닫고요. 예수 믿음은 우리가 내 할 일 다 하고 내 생각 다, 내 말 다 하고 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예, 누구든지 각각 일대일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야 되고, 예수님을 믿어 정말 거듭난 삶을 살고 예수님의 생명책이 있다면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고, 왼편에 서서 염소편에 서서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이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는, 예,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은, 아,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라고 했잖아요. 그게 결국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서 떨어지는 것 자체가 저주요 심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모쪼록 오늘도 이렇게 세상은 잠깐 맑았다가 사람들이 공해가 그리고 어 뭐 여러 가지 그죠? 어 이런 모든 것들이 먼지를 굉장히 오염시키면서 숨을 안 쉴 수도 없는데 이걸 할 수 없이 우리가 이 필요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도 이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은 각각의 삶 속에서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예수님의 부활하심의 확실한 믿음과 증거를 가지고 삶의 소망을 늘 예수님께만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현재 지금 약 삼십 분 정도 차량 검사를 하기 위해서 또 이동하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스스로 저는 뭐 때로는 쉬기도 하지만 알아서 일을 찾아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처럼 열심히 오늘 하루가 가고 있는데요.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모쪼록 지금 미세먼지가 상당히 좋지 않네요.
제한 높이 오 점 이 미터입니다.
그렇다고 마스크를 쓰니까 그래도 다행이지만 말이죠. 또 지금 이와 같이 광야 묵상을 하기 위해서는 저도 이 마스크를 벗고 있습니다만은, 모쪼록 세상은 뭐 거리 두기를 해지하고 뭐, 뭐, 이 뭐라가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참 우리는 얼마나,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길들여지고, 어, 속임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어, 사탄 마귀는 세상의 어둠, 그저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을 쓰므로 어, 이와 같이 세상을 예수님 없는 영원한 자기 사탄 마귀 왕국으로 만들려고 하면서 어둠의 세력들이, 그죠? 뭡니까, 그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어둠의 세력들이라고 하는 그 보통 자, 자신을 엘리트라고 주장하면서 어, 세상에서 살아간 이자들이 이 지구를 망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어, 그래서 그 마징거 제트라도 나타나서 이것을 부셔버려야 되는데 그 마징거 제트는 나타나지 않을 것 같아요. 인조인간 마징거 제트는 예, 예, 우리가 기대해서는 안 되고요. 어, 영원한 어, 이육사 씨가 광야라는 사우스코리아의 시인이 있습니다만 먼 훗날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른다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수십 년 동안 좀 잘 좋은 시라고 생각합니다. 이육사라는 시, 이름도 또 육사고요. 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만은 광야에, 그죠? 어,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다는 사실은 아, 이것은 분명히 우리 예수 그리스도 어, 자신에 대한 아, 저는 그러한 모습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분들은 모든 사-, 모든 만물, 자연, 뭐 창조물, 피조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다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그래도 그것은 과하지 않은 것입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하고 찬양하지 못하고 들에 핀, 그죠? 어, 야생화 꽃 하나에서도 예수님의 솜씨와 사랑을 발견하지 못한다면 아, 우리는 영적으로 단절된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자, 모쪼록 여기 제가 가는 곳에는 아직도, 어, 자기의 때와 시기에 맞춰서 꽃들이 피어 있고, 또 여기는 또 도로까지만은 그, 그죠? 반지를 만들었던 그런 꽃이 또 거기에 보이네요. 꽃반지 끼고라는 그런 꽃도 피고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많은 것들이 피지만은 어쨌든 뭐 미세먼지는 상당히 우리의 마음을 우울하게 하고 있고 영적인 전쟁의 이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두 번째 이제 Passover인 유월절을 향해서 소망을 잃지 마시고요. 어, 이번 주에 가장 high watch day는 어, 수목금입니다. 화수목이라고 볼 수 있죠. 내일부터 삼 일간 우리는 또한 하나님 아버지 어떤 어, 결단과 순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그 문제는 제가 또 시간이 되면 우리 광야 소리에 에, 들리는 분들에게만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 오 미터입니다.
각자의 삶 속에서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귀한 열매들 많이 맺으시면서 어, 오른편에 있는 양들이 대해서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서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나라를 상속하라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복의 영원한 판단과 아, 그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고속도로 주변 지역입니다.
승리자의 반열에 드는 광야의 모든 예수님을 사랑하는 종들 되시길 잠깐 운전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사 점 오 미터입니다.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해피 아르파스.
전방에 높이 제한 구간입니다. 제한.